안녕하세요. 서구장애인복지관 작업치료사 빈선영.
김잔디.
언어치료사 김현지입니다. 1탄에 이은 2탄, 오늘 저희가 알려드릴 내용은 혀의 기능을 끌어올리는 혀 운동법입니다.
왜 혀를 운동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혀는 우리가 먹고 씹고 삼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것 또한 근육이기 때문에 꾸준히 사용하여 기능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인이라면 밥심으로 사는데 맛있게 먹지 못한다면 얼마나 서러울까요? 그런 마음에서 연령, 성별 불문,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기 위해 이 혀 운동법을 준비하였습니다. 다 같이 볼까요? 슝슝!
지금까지 따라오신 여러분들은 지금 50만 원을 벌었답니다.
50만 원?
버릇대 버릇대!
50만 원?
왜 50만 원이냐 계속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 돈을 번다는 개념은 아니고 이 운동을 자주 하면 구강의 운동 기능을 향상되어 무언가를 머금고 씹고 할 때 입안에 음식물이 남지 않도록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충치가 생길 일도 적어지고 입냄새 제거에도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럼 그 치과 비용 50만 원을 아끼다는 의미죠?
제대로 씹고 삼키지 못한다면 아무래도 음식물이 계속 입안에 남잖아요. 치아 사이사이, 혀 사이사이에 있는 것들을 제대로 목 뒤로 넘겨주지 않는다면 아무리 양치질을 열심히 해도 이물질을 제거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즉각적인 효과를 보여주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연습하고 실행한다면 전보다 좋은 구강 상태를 가질 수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 아마 따라오시면서 번거로운 운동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도 여기까지 따라와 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